티나, 준비됐다. 잠깐 냉장고 안에 들어가 있으면 안 되나?
어서 오십시오.
최민우 경감님의 명령대로 여러분을 서포트하겠습니다. 다음 구역으로 가면 증오도 나올 거고 말입니다. <laughs> 경감님 명령만 아니었으면 절대로 당신들을 안 도왔을 텐데. 아! 지금 한 말은 혼잣말이니까 신경 쓰지 마십시오. 그리고 워낙 정신이 없는 상황이니까 실수로 당신을 쏴도 용서해 주시지 말입니다.
초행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실수로 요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실수로 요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초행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실수로 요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실수로 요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실수로 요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초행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어서 앞장서시기 바랍니다. 어서 앞장서시기 바랍니다. 어서 앞장서시기 바랍니다. 어서 앞장서시기 바랍니다. 실수로 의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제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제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실수로 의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어서 앞장서시기 바랍니다. 실수로 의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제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실수로 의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어서 앞장서시기 바랍니다.
적 위치 확인 완료. 이동하겠다.
어서 앞장서시기 바랍니다. 어서 앞장서시기 바랍니다. 실수로 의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실수로 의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실수로 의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어서 앞장서시기 바랍니다. 어서 앞장서시기 바랍니다. 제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어서 앞장서시기 바랍니다. 실수로 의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어서 앞장서시기 바랍니다. 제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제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실수로 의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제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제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실수로 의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강적 발견. 우선적으로 제거하겠다.
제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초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적 위치 확인 완료. 이동하겠다.
실수로 의원님을 쏴도 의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서시지 말입니다. 실수로 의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쏴도 봐주십시오. 실수로 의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실수로 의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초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실수로 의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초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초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실수로 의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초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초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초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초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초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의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실수로 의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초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실수로 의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초연 냄새가 향기롭습니다. 실수로 의원님을 쏴도 봐주십시오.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실수로 요원님을 쏴 주십시오. 실수로 요원님을 쏴 주십시오. 실수로 요원님을 쏴 주십시오. 실수로 요원님을 쏴 주십시오. 어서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실수로 요원님을 쏴 주십시오. 실수로 요원님을 쏴 주십시오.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실수로 요원님을 쏴 주십시오. 실수로 요원님을 쏴 주십시오. 앞장서시지 말입니다. 실수로 요원님을 쏴 주십시오.
동체 과열됨. 몸을 식히겠다.
학교라 그냥 확 무너져 버렸으면 좋았을 텐데.
나는 누구에게도 이용당하지 않을 거야. 무슨 일인데? 그럴 바에는. 야, 잠깐만.
너 이름이 뭐라고 했지?
내 이름을 밝힐 의무는 없다. 그보다도 내 인상착의를 기억하는 걸 보니 아직 기억을 소거당하지 않은 모양이군.
<laughs> 맞아. 아직 안 지워졌어. 내 기억이 안 지워진 게 유감스러운 모양이지?
유감스럽다는 감정은 내가 가질 수 없는 감정이다. 나는 다만 지금의 이 상황이 이해가 안 될 뿐이다. 서둘러 네 기억을 소거시키는 편이 합리적일 텐데 교관의 의중을 알기 어렵군. 너는 혹시 짐작가는 바가 있나?
<laughs> 네가 모르는 걸 내가 어떻게 알아?
아무튼 그 기억 소거란 것에 관해서 너한테 물어볼 게 있어. 그러니 잠자코 듣기나 해. 난 딱히 할 말 없어. 기억 소거에 관해 너에게 물어볼 게 있어. 아까 그 홍시영이라는 여자가 나를 찾아왔어. 기억 소거를 하겠다고 말이야. <laughs> 도망치려고 하니까 특경대 대원들을 통해 내 몸을 붙잡더군. 근데 나에 관해 이것저것 물어보더니만 기억 소거를 미루겠다고 말했어. 이유를 물어봐도 대답도 안 해주고 말이지. 정말 성격 나쁜 여자야. 웃는 얼굴로 사람을 바보 취급하는.
내 앞에서 교관의 험담을 하지 마라.
그 여자가 네 교관인 모양이지? 정말 너도 안 됐구나.
아니, 나는 지금의 내 처지에 만족한다.
그 밥에 그 나물이라는 거구나. 정말이지 끼리끼리 노는군.
그보다도 왜 그 여자가 기억 소거를 뒤로 미룬 건지 알고 싶어.
그건 나도 궁금하군. 하지만 교관은 내게 호기심을 가지지 말라고 지시했다. 따라서 나는 호기심을 가지지 않겠다.
호기심을 가지지 말라니? 그런 걸 저 여자가 너한테 지시했단 말이야? 어떻게 그런 지시를 내릴 수 있지? 정말이지 제정신이 아니야. 그런 엉터리 지시에는 따를 필요 없어.
그건 네가 상관할 문제가 아니다.
너 정말 그걸로 만족하는 거야?
대답은 이미 했다. 나는 지금의 내 처지에 만족한다.
나쁜 짓에는 협력하지 않겠어.
지시를 내릴 테니 따라주세요. 가서 사냥감을 물어와요. 개처럼. 그냥 확 무너져 버렸으면 좋았을 텐데. 어머, 제 스트레스 해소에 협조해주러 온 건가요? 어? 무슨 일이죠? 호출한 기억은 없는데요.
교관, 방금 전에 우정미를 만나고 왔다. 아직 기억 소거 처리가 진행되지 않은 모양이더군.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서둘러 처리를 진행하는 편이 좋을 것 같다.
충고해줘서 고마워요. 하지만 신경 쓸 것 없어요. 분명한 이유가 있어서 처리를 미룬 거니까. 원래는 당장 기억을 소거시키려고 했는데요. 그녀의 신상에 대해 조사를 해봤더니 차원종에게 아버지를 잃은 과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또 캐롤리엘이라고 하는 유니온의 생명공학 연구자에게 차원종의 생태에 관한 교육을 받기도 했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기억 소거를 시키기 전에 그녀에게 크리자리드 타입의 치료를 시킬 예정이에요.
마침 일손이 필요하기도 했거든요. 차원종의 생태에 대해 조금은 알고 있다고 하니 비전문가보다는 도움이 되겠죠. 재미있을 것 같지 않나요? 차원종한테 아버지를 잃은 소녀가 원수나 마찬가지인 차원종을 치료하는 일을 맡게 되다니. 게다가 저 크리자리드 타입은 한때 그 우정미라는 여학생을 죽이려고 시도했다고 해요. 정말 흥미진진할 것 같지 않아요? 아주 기대되네요.
음? 전혀 이해가 가지 않는다. 왜 일부러 그런 불합리한 행동을 하는 거지?
어머? 이해가 안 가나요? 허, 역시 인형은 어쩔 수 없는 인형이군요. 뭐, 좋아요. 당신이 이해를 해줄 필요는 없어요. 당신은 그저 조용히 내 지시에 따라 주기만 하면 돼요. 그렇지 않아도 이 길로 그녀에게 차원종 치료를 지시하러 갈 생각이었어요. 생각이 있으면 함께 가죠. 그 우정미라는 여고생한테. 회사의 이익을 위해 일해주세요. 제 친구는 거울 안에 있어요.
영원히.
제 취미는 거울 깨기고요.
아빠, 난 딱히 할 말 없어.
제게 힘을 주세요.
홍시영 씨라고 했죠? 당신도 같이 왔군요. 기왕 오셨으니 물어보죠. 왜 내 기억 소거를 뒤로 미루신 거죠?
당신이 당분간 해줘야 할 일이 있어서 미룬 거예요, 우정미 양. 우정미 양, 당신은 이제부터 차원종 치료용 장비를 가지고 저기 있는 크리자리드 타입을 치료해줘야겠어요.
뭐라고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내가 왜 차원종의 치료 따위를 해야 하는데요?
이 자리에 있는 사람들 중에는 당신이 가장 차원종의 생태에 대해 자세하게 알기 때문이죠. 물론 어려운 일이란 건 알아요. 당신에게 있어서 차원종은 아버지의 원수일 테니까요.
당신들 내 뒷조사까지 한 거예요? 정말 갈수록 가관이군요. 차원종이랑 손을 잡은 것도 모자라서 이렇게 사람의 뒷조사까지 하다니. 날 우습게 보지 마요. 난 절대로 당신들한테 협조 안 할 거예요.
어머, 그래요? 그럼 어쩔 수 없죠.
당신의 어머님 아주 바쁘게 일하고 계시더군요. 혼자 몸으로 집안 생계를 유지하고 계시는 게 쉬운 일은 아닐 테니까요.
무슨 말을 하려는 거죠?
당신의 어머님이 일하고 있는 회사, 실은 우리 벌처스와 경영 협력을 하고 있는 회사예요. 뭐 좀 더 단적으로 말하자면 우리 벌처스 덕분에 먹고 살고 있는 회사죠. 협조를 안 해주신다면 그 회사에 제가 전화를 하는 수밖에 없는데 말이에요.
지금 나를 협박하는 거예요?
좋을 대로 생각하세요. 당신은 똑똑한 아이니까 굳이 설명을 더 안 해줘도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그만 까불고 어른이 시키는 일에 순순히 따르세요.
응, 무슨 일인데? 당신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훨씬 비열한 사람들이었군요. 남의 뒤를 캐는 것도 모자라서 가족을 가지고 협박을 하다니.
<laughs> 우리는 그보다 더 비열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 협조를 부탁드릴게요, 우정미양. 그 침묵, 긍정의 사인으로 받아들이죠. 자, 티나, 이제 당신 차례예요. 치료용 장비를 작동시키기 위해서는 특정 차원종 잔해가 필요해요. 당장은 우리가 가진 것들로 장비를 가동시킬 수 있겠지만 지속적인 가동을 위해서는 잔해가 계속 필요해지죠. 다행스럽게도 대공원 방면에 해당 차원종이 출현해 있는 모양이에요. 그러니 당신이 출동해서 그 차원종의 잔해를 가져와 주었으면 해요. 자, 그러면 공원 매표소 방향으로 출동해 주세요. 우리 우정미양이 아버지의 원수인 차원종을 치료할 수 있게끔 말이죠. <laughs>
나쁜 짓에는 협력하지 않겠어.
내가 상정했던 최악의 상황보다 더 안 좋은 상황이 올 것 같군.
새로운 지시사항이 하달됐다. 브리핑을 시작하지.
적의 목덜미를 노려라. 수단은 가리지 말고. 슬슬 처리를 해야 할 대상을 정할 때가 온 것 같고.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벌처스의 의지에 복종할 뿐이다. 내가 상정했던 최악의 상황보다도 더 안 좋은 상황이 올 것 같군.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벌처스의 의지에 복종할 뿐이다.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벌처스의 의지에 복종할 뿐이다. 내가 상정했던 최악의 상황보다도 더 안 좋은 상황이 올 것 같군. 새로운 지시사항이 하달됐다. 그럼 처리를 시작해라. 지켜보고 있겠다.
지시를 내릴 테니 따라주세요. 가서 사냥감을 물어와요. 개처럼. 그냥 확 무너져 버렸으면 좋았을 텐데.
내가 아니라 이 다음에 또 시도해주세요.
즐거운 과학의 시간 즐거웠어요. 또 만나죠.
신강고 1학년 많이 도와드리.
이번엔 또 뭘 요구? 언제까지 당신들 뜻대로 되지만은 않을 겁니다.
여기는 티나. 현장에 도착했다.